속보입니다. 세계 경제의 위기 신호가 포착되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이 현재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요 증시들의 지수는 급락하고 금리가 상승하면서 경기 둔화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을 비롯한 주요 경제 국가들 간의 무역 분쟁의 장벽이 높아지고 있어 경제 전망에 대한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19 팬데믹으로 인한 생산 중단과 소비 감소가 세계 경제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국제기구들은 세계 경제의 불안 요인을 주시하고 대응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전 세계가 한층 더 경제 상황을 신중하게 모니터링하고 대비책을 강구해야 할 시점에 왔습니다. 세계 경제 위기의 확대를 막고 안정적인 경제 성장을 위해 국내외에서는 협력과 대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모든 국가와 기업은 상황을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현안에 대한 적시적이고 효과적인 대응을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이번 위기를 기회로 삼아 지속 가능한 성장과 경제 안전망을 구축하는 데 주력해야 할 시점입니다.